거기 사람 많아? 제가 봤을 때.
여기 아무도 없음.
어?
어디야? 핑 찍어, 핑 찍어 달려간다 바로.
<laughs>
빨리 어딘데, 어딘데?
바로 어딨어? 내가 가줄게.
안 보임. 한 이쯤 되는 것 같은데. 어디지? 나이스 섹시. 이 총 쏘는 소리가 봇인데?
앞에 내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 서로 보이지 앞에. 서로 앞에. 내 앞에 있네. 뭐야? 뭐야 이거?
오케이, 기절.
뭐지?
어딘데, 어딘데?
바로 앞에 있어. 내가 죽였어.
어, 바로 앞에. 내 핑 찍은데?
죽였어?
어. 아, 저기도 있네?
기절.
잠시 후.
죽여, 죽여, 죽여 그냥. 야, 내려갈래, 내려갈래, 내려갈래?
내려가자. 새끼 집, 찌기 피까.
호, 호위해.
새끼 치기가 끝났다 해. 개싸 개싸. 짱 존나 싸.
오, 뭐야, 나한테 맞았어, 나, 나한테 맞았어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얘가 니를 쏜 거야?
어.
쟤 어차피 죽음 끝남.
오케이. 오케이, 지지.
이렇게 쉽게 끝난다고 경기가?
고생했습니다, 여러분들. 일 등 했고, 치킨 디너, 위너. 오!
와, 씨.
오!
어어어.
아직, 아직, 아직이다.
Azıcık 한발 남았다.
와, 씨.
오케이!
나이스. 수고했습니다 여러분들.
나이스.
디너, 디너.
어, 여기 사람 있음. 여기 밖에 보인 거 약간 본 거 같은.
어디?
이 집 앞에.
집 안에?
어, 집 뒤에 있음. 집 뒤에. 요한이. 일로 와봐.
집 뒤에?
이 집 뒤에 있음. 어. 빨간 옷 이, 이 앞으로 간다. 오케이, 나이스.
어, 잠깐만, 한 입만, 어, 한 입만. 감사합니다.
나이스. 뭐 있나? 어, 아이고야. 끔찍하다, 끔찍해. 네, 감사해요. 여기 제비제트가 없을라나. 여기 이배율 하나 때 내가 갖고 있을게.
맞죠? 기원 오빠, 태워줘. 브레이크, 브레이크. 리프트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뭐야?
여기 사람이 있어.
왜? 쳤나? 쳤나?
어. 엠이사 vs 카고.
나이스.
음, 미쳤다. 그냥 다리 밑에 할게, 다리 밑에.
내가, 나 앞에 보고 있을게. 어, 뭐야.
우리, 우리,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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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에서, 오른쪽에서 쏜다, 오른쪽에서.
어, 어. 오케이.
오, 뭐야. 어?
뭐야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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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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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왼쪽, 왼쪽, 왼쪽. 망했다. 쌈 싸먹기다.
진짜?
어. 잠깐만.
내가 살려줄까?
어. 아, 지금, 지금, 지금 아니면 안 될 것 같은데. 지금, 지금, 기현이가 구할 때, 기현이 구하, 저거 없을 때.
오케이. 기현이가 좀 처리하고 있어줘. 어, 내가, 내가 먼저, 내가 먼저, 내가 먼저.
아, 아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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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어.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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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어린데 핑 찍어줘. 기현이 쏠 때, 쏘기 전에. 어, 오케이.
미쳤다, 미쳤다. 나 건너편 보고 있을게.
어. 와, 구상밖에 없다 지금. 됐다. 와, 총알도 없다. 오탄 좀 있네. 어, 기현이.
넘어갈래? 다, 물 밑으로?
오탄 또 있으면 하나만 줘, 기현이. 응.
물 밑으로 넘어갈래? 물 밑으로?
열 개만, 열 개만. 어, 칠탄이가. 칠탄 필요 없는데 왜 주노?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얘들아, 물 밑으로. 어, 한 방에 죽음, 그냥.
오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